우리는 그를 보낸다 하는데 그는 벌써 갔다. 가서 저 세상에 있다. 나는 오늘 새벽 저 세상에 있는 그이로부터 우리에게 보내주는 말을 들었다. 그러나 내 맘의 수신기가 온전치 못하여 보내는 말 그대로를 들었다 할 수는 없다. 어떤 것은 분명하나 어떤 것은 그렇게 분명치 못한지도 모른다. 그러나 어쨌든 내게 들려온 대로 전하겠다. 이제 내가 하는 말은 그가 하는 말이다. 슬퍼 마시오. 슬퍼하겠거든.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 할 것이지 나를 위해서는 조금도 슬퍼 마시오. 나를 위해 슬퍼하고 눈물 흘리는 것이 나를 위해 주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나를 위하는 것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보기 싫소. 나는 죽은 사람이 아니요 산 사람이요.